라딩 여러분들, 라이 라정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Life is a Game이라는 게임입니다. 인생 게임이라고도 하죠. 이 게임이 지금 여자 버전이 추가됐다고 하는데 저는 이 게임 처음이라서 잘 모르지만 여자 버전은 어떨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곳은 아기방입니다. 아기들이 여기서 돌아다니며 놀 겁니다. 좌우로 swiping해서 방을 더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뭐 아무것도 없는데? 아, 여기 애기 있다. 출석부, 광고 보고 벗어걷기, 상점, 그리고 성격 테스트. 아, 회상. 그러니까 엔딩 목록 같은 거 같은데? 업적도 있고, 어? 갤러리가 엔딩 컷신인데? 그리고 뭐 트로피 같은 것도 있고 그렇네요. 아기의 성별을 선택하세요. 바로 여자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선택 있고 점프. 어? 점프 안 되는데? 젖병 코인입니다. 먹으면 아기의 행복도가 오릅니다. 선택을 누르면 상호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선택을 눌러 부모님께 업혀봅시다. 어, 여기서 이렇게 어, 업히고 이제 점프를 할 수가 있네요. 오, 점프 된다. 좋아 좋아. 이거를 많이 먹으면 행복도가 올라간다는 거죠. 어잇? 이야, 쉬운데? 어? 잠깐만. 선택! 오! <laughs> 이런 식으로. 아, 이제 애가 좀 컸어요. 생각 코인을 아홉 개 모으면 학생 때 공부를 더 많이 할 수 있습니다. 동생을 세 번 이상 돌보면 친구를 더 잘 사귈 수 있습니다. 낙서 세 개를 모으면 혼납니다. 아, 아, 이게 아니고 학생 때 예체능 과목이 더 많이 나옵니다. 아, 이런 거구만. 자, 점프! 근데 이거 다 먹으면 안 되는 건가? 선택. 그림 그리고, 아이, 낙서잖아. 다시 그림 선택. 좋아, 좋았어. 애기, 애기, 점프. 오, 다시 그림 그리고. 오, 뭐야, 쉬운데? 그냥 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원하는 동아리 앞에서 선택을 눌러 취미를 고르세요. 취미는 한 개만 등록할 수 있고 등록한 취미는 취미 버튼을 눌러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취미를 사용하며 행복도가 오릅니다. 자, 그림을 골랐어요. 이거 누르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림을 그리고 행복도가 올라갔나요? 공부 코인을 아홉 개 모으면 해당 공부와 관련된 직업을 갖게 됩니다. 몇몇 직업은 다른 조건을 갖고 있으니 직접 알아내거나 설정에 들어오셔서 보실 수 있습니다. 책, 축구공, 청진기, 그리고 음표가 있네요. 이거 골라와서 먹어야 되나? 공부 코인을 획득하면 행복도가 떨어지지만 취미와 연관된 공부 코인은 행복도를 올려줍니다. 친구 앞에서 선택을 눌러 친구를 사귀어보세요. 아, 친구도 사귈 수가 있어? 사귀는데 성공하면, 아, 이거 설명이 너무 많은데? 사귀는데 성공하면 친구가 등록됩니다. 친구는 여러 명을 사귈 수 있고 친구 버튼을 누르면 친구와 통화를 하며 행복도가 오릅니다. 아, 얘 너무 날라리처럼 생겼어. 아이, 그림 먹어야 되는데 그림. 어. 아, 얘 너무 오덕인데? 잠깐만. 어, 얘가 적당하겠다. 친구야! <laughs> 친구 생겼어요. 어? 얘도 선택할까? 친구야! 좋아 좋아 좋아. 아, 얘네는 너무 날라리야. 안돼 안돼. 이번 생에는 아주 모범적인 삶을 살아봐야 될 것 같죠? 아, 친구야! 그렇지. 아, 모범생처럼 생긴 친구였는데, 와, 벌써 어른이 됐어. 이래서 돈을 벌지만 행복도가 줄어듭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고 행복도가 오릅니다. 하지만 일곱 개 이상 먹으면 뚱뚱해집니다. 담배를 피웁니다. 행복도가 오르지만 일곱 피 일곱 개 피를 피면 죽습니다. 운동해서 건강해집니다. 건강이 오르고 음식을 먹은 개수 하나를 줄여줍니다. 이건 잘 골라서 먹어야 되겠네요. 행복도가 영이 되면 게임이 끝납니다. 어, 행복도도 열심히 채워주면서 어, 돈 먹어주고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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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그렇지. 운동도 해주고. 잠깐만, 야. 아, 담배 안 돼, 담배 안 돼. 직업마다 다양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선택을 눌러보세요. 성공 실패에 따라 다른 결과가 나옵니다. 음, 선택, 선택. 어? 아, 이거, 이거 선택인데. 아, 자, 다시 선택. Oops. 아이, 뭐야. 다시 선택. Success. 어, 성공. 프리젠테이션을 한 것 같아요. 아, 지금 잠깐만. 아, 담배 피면 안 돼. 담배 피면 안 돼. 너무 상황이 안 좋은데? 꽃 선택. 그리고 자동차. 아, 요거밖에 못 사네. 선택. 차를 타고. 오.
프로포즈할 시간이 왔습니다. 받아줄지 거절할지는 그에게 달렸습니다.
어, 결혼도 할 수 있나봐요. 아, 얘는 머리 너무 길어. 아, 몸 좋은데? 잠깐만. 어, 얘는 너무 날라리 같은데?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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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다, 얘다.
저랑 결혼해주세요.
오, 성공? 와, 야, <laughs> 결혼에 성공을 했어요. 가족 버튼을 누르면 남편과 이야기하며 행복도가 오릅니다. 오, 가족이 생겼어요. 자, 행복도 좀 올려줘야겠다. 어, 자전거, 자전거. 선택. 어, 타는 게 아니네. 어, 남편이 청소를 하고 있어요. 아이, 고마워. 자, 행복도 좀 올려주고. 아, 이게 계속 쓸 수 있는 게 아니구나. 이게 뜰 때마다 계속 써야 되네. 자, 돈 벌어주고. 아, 물병도 못 갈어. <laughs> 좋아. 다시 행복도 계속 올려주면서. 어, 여긴 어디죠? 가진 재산에 맞는 집을 구매하세요. 노년기의 주거 환경입니다. 배경이 바뀝니다. 야, 벌써 늙었어? 아, 인생이 왜 이렇게 짧은 거야? 아이고, 할머니가 됐어요. 아이고, 힘들구만. 앨범을 보며 과거를 회상합니다. 행복도가 오릅니다. 세월을 피하세요. 행복도와 건강이 감소합니다. 아, 이번에는 먹으면 안 되는 거네요. 어, 피해, 피해, 피해. 피해. 아, 이거 어떻게 다 피해? 어, 이거 뭐야? 선택, 선택, 선택. 아, 휠체어 탔어. 아, 아, 저런 거 왜 나오는 거야? 어, 앨범, 앨범, 앨범. 안타깝지만 수명을 다했습니다. 이제 곧 인생을 돌아볼 시간입니다. 지금부터 관짝에 들어갈 때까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음, 이제부터 엔딩인가요? 당신이 어떻게 살아왔는지에 따라 장례식에 오는 사람들이 달라집니다. 오, 뭐야, 이거 관 아니야? 자, 관에 들어갑니다. 아이고, 할머니 고생했어요. 어어어. 어, 이제, 음, 장례식 같은데? 그녀는 가난한 회사원으로 살았다. 어? 왜 가난해? 그림을 자주 그렸고, 친구들과는 거리를 뒀으며, 아하하. 남편에겐 냉랭한 아내였다. 아, 아닌데? 그녀는 사람들이 멋진 사람으로 기억했다. 그녀는
모두들 사는 동안 정말 고마웠어.
어어어, 뭐야, 뭐야. 아니, 문화클을 하는데? 우와.
나보다 아는 것도 많고 똑똑한 친구였지만 열심히 배우려고 하고 겸손해서 마음에 들었어. 나이도 많으신 분이 땀을 뻘뻘 흘리시는 게 너무 안 됐더라고.
음, 정수기물 대신 갈아준 거죠. 자, 다시 과거로 돌아가면서 아, 프로포즈 할 때죠?
저 때가 좋았지. 수많은 차를 탔지만 이 차가 가장 기억에 남네.
첫 차니까 당연히 기억에 남죠.
내 솜씨를 제대로 보여줬던 시간이었어.
아, 너무 일만 선택했나?
정말 잠깐 스쳐가는 인연이었어.
친구랑 대화를 많이 안 했던 것 같아요.
저땐 꽤나 친하게 지냈었는데 말이야. 가끔은 뜻대로 그려지지 않았지만 그래도 좋았어.
음, 그림 그리던 시절을 회상하는 것 같죠?
왠지 다음번엔 더 잘 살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어, 다시 처음으로 돌아왔네요.
나는 스테리테일을
아이, 광고 뭐야? 아이, 깜짝이야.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직 뭐가 뭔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무조건 업혀야겠죠? 그리고 젖병 많이 먹어주고, 자, 그리고 미끄럼틀 한번 타주고, 그림 다시 그려주자. 자, 다시 그림부. 아, 이건 뭐야. <laughs> 소화기를 들고 있어. 다시 그림부 들어갔어요. 자, 빨리 그림 열심히 그려주고, 이번에는 잘생긴 친구를 사귀어봐야겠다. 아, 안됐어, 안됐어. 그냥 다 해야 되나? 아, 얘도 안됐네. 아, 친구는 다 사귀어야겠다. 아, 실패. 아, 친구 사이가 왜 이렇게 어려워. 어? 잠깐만, 음악 쪽으로 간 것 같은데? 외모가 바뀌었네요. 원래 이게 아니었는데. 아, 담배 피면 안 돼. 아! 담배는 몸에 나빠요. 자, 선택, 선택. 아, 연주 잘 못하잖아. 어? 뭐야, 왜 게임 오버야? 아, 뭐야, 이유도 안 나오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다시 그림부. 친구는 다 사귀어보겠습니다. 오, 성공. 아, 얘는 도도한데? 왜 이렇게 친구 되기가 어려운 거야? 자, 성인이 되었습니다. 오, 외모가 또 다른 게 됐어요. 아, 이제 진짜 그림으로 갔나보다. 자, 선택. 아, 오, 그림 그린다, 그림 그린다. 좋아. 아, 담배 안 돼. 아, 친구랑 연락도 좀 하고요. 꽃을 산 다음에, 자, 오, 비싼 차, 비싼 차. 좋아. 이번에는, 음, 이 사람이랑 결혼을 해볼까? 과연, 과연, 과연. 아, 실패. 아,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선택, 선택. 아, 실패. 왜, 왜, 왜? 내가 매력이 없는 거야? 에이, 친구랑 통화나 해야겠다. 어, 화가가 됐나 보다. 그림도 좀 그려줘야겠다. 아이고, 점프가 왜 이렇게 늦어? 아, 너무 많이 먹었나? 자, 운동, 운동. 어, 어. 아이, 근데 치킨 먹었잖아. 자, 그림 좀 그려주고. 아, 그림도 못 그려. 아, 먹으면 안 돼. 아이, 안 돼, 안 된다. <laughs> 아이, 나쁜 거 다 하네. 아, 이번 생도 망한 것 같은데? 자, 집도 사주고요. 다시 그림 좀 그려주자. 아이고, 벌써 또 할머니가 됐어. 아, 시간, 시간. 아, 자, 앨범. 시간 피해주고, 다 선택, 무조건 선택. 아, 잠깐만, 이거 하면 안 됐었는데. 아, 휠체어가 왜 나오냐고. 앨범만 이렇게 먹어주고요. 아이고, 이제 점프도 안 되네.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제 엔딩이네요. 할머니 이번에도 고생했어요. 아이고, 힘들구만. 자, 과연 엔딩은? 그녀는 평범한 화가로 살았다. 그림을 자주 그렸고 가끔 친구의 넋두리를 들어줬으며.
야야, 한 잔 마시고 풀어. 에이, 그런 거 가지고 더 좋은 남자가 있을 거야.
아, 결혼은 못했어요.
아유, 외로워라.
그녀는 사람들이 얼음같이 차가운 사람이라고 이야기했다. 아, 나 왜 친구랑 대화 많이 했는데.
너무 남들만 신경 썼었어. 나는 뭐였나.
아, 남들만 신경 썼다고?
정말 바쁘게 살았던 것 같은데 결과가 겨우 이 집이라니. 다 완성해놓고 싶었는데 결국엔 내 마지막 작품은 영원히 미완성인 채로 남아있겠지? 집신도 짝이 있다는데 난 왜? 남들이 사니까 따라서 썼지. 낭비였어. 이 정도 그림은 개나 소나 그리겠지? 나보다 날고 긴다는 놈들은 천지에 널려 있었어. 마지막으로 얼굴이나 한 번 더 볼 걸 그랬어. 드, 드디어 끝났군요. 정말 구질구질하게 살았어요.
아니 뭐가 구질구질해? 잠깐만, 엔딩 얼마나 있지? 아, 엔딩이 아니라 장면들이네. 어, 그렇구만. 자, 오늘은 Life is a Game이라는 게임 한번 해봤는데요. 이 게임 생각보다 되게 어렵네요. 아니 어떻게 해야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는 거야. 아무튼 제 생각에는 값어치 없는 인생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 각자의 인생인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하고 싶은 거 참으면서 그렇게 살면 안 돼요. 인생은 한 번뿐인데. 그럼 또 저는 다른 재밌는 영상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게임 친구 라정이었습니다. 굴라이.